두꺼운 거?
엄마 깔자.
어?
뭐, 니 욕 까는 거.
이건 뭐 요래가 파는 기가.
아니, 이렇게 해서 내가 넣은 거지.
그거 가가나 그래.
응.
골치 아프네.
갖고 간다.
안녕하세요.
이 성함 연락처 사인만 좀 하면 네.
감사합니다. 대박.
짠.
찍어야지. 아, 갑자기 나 체크인 먼저 해야 되는데.
너무 바빠서 그런데 좀 빨리 좀 해주시면.
아니, 기다렸다고 그래가지고.
저부터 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후덥지근. 날씨 뭐야?
실외 손실 재발급이 어려우세요.
감사합니다. 8가지? 응. 빛이 너무 반짝, 빛나. 빛 그 자체니까. 네. 와, 좋겠다. 찜통이네, 찜통. 나도 낑겨줘. 야. 삽 가능하지. 너무 더우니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리슨 더 불렀어.
그 응원법 같은 거 할 때 약간 쾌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그때 좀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푸시는 것 같아가지고 좀 이제 단독 무대로 좀 이제 그려봤습니다. 어땠나요? 네, 여러분들 제가 자켓 벗을 때마다 좋아하시는데 여러분들 자꾸 이렇게 뭐 벗을 때마다 좋아하면은 안 돼요. 체력들 괜찮나요? 자, 이제 뒤에 있는 분들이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앞사람 옷깃을 잡고 살짝씩만 당기면 진짜 뒤로 갈 수 있다니까. 저기요, 여기 이만큼 자리 있어요 라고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무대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아주 사랑하는, 애정하는 무대예요. 이번에 제가 이렇게 벨트 같은 것도 두른 이유도 조금 더 여러분들 마음을 한 번 더 아프게 만들.
조금 더 여러분들의 질투심을 좀 받고 싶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그래도 뭐 마지막이니까 여러분들 이해해 줄 거죠? 싫다, 좋다, 좋다 분들도 많아요. 좋다 분들을 위해서 더 해도 될까요? <laughs> 여러분들, 제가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랬을 것 같나요? 왜 제가 그렇죠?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이 다음 무대는 사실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에리들이 많이 알고 있는 거기도 하고 좀 빨리 후딱 넘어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다음 무대 빨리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준비됐어요? 마음의 준비? 소리 많이 지를 준비 됐어요? 준비됐어요? 다음 곡 여러분들 기대하세요. 공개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짜잔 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오는 보람도 있고, 그리고 우리 에리들의 성향이라고 할까요? 좋아하는 취향 같은 것들을 그때그때마다 새롭게 발견을 해요. 약간 그 완전한 제 일상은 아니지만 그 뭔가 일과 관련된 거에서 조금씩 여러분들 덕분에 취미가 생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취향 파악, 성향 파악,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이나. 그래서 제가 자꾸 쉬는 시간마다 X, 저는 X라고 얘기할게요. 신세대니까. X에 들어가서 보면은 막 이렇게 원하는 것들을 막 이렇게 적어놔요. 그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 보면서 아, 우리 에리들도 시대에 따라서 점점 변화를 하는구나. <laughs> 뭔가 동년배 느낌이 좀 있는데 여러분들은 조금 더 저보다 빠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보면서 많이 배우는데 전 그런 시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일을 하면서 뭐 일상생활에서 녹일 수 있는 그 일과 관련된 일에 있어서 뭔가 찾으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었어요. 사실 휴양지를 간다고 무턱대고 간다고 해서 힐링이 되지 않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혹시 휴양지만 가면 힐링된다 있나요? 자신 있게 드세요. 부러운 거예요. 여러분들 멋있습니다. 요즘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지냈답니다. 지금이 어떤 타임이냐면 제가 딱 정했어요. 응원법을 제가 검사하는 타임이라고 딱 정했습니다. 왜냐면 잘 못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다 준비됐잖아요, 그죠? Can't let you go. 우린 운명적 I'm gonna. 아, 뭐 요 정도만 들어도 괜찮아요. 박수 한번 칩시다, 여러분. 둠, 야야야.
좋아요. 아우, 네, 좋아요. 이날만을 기다렸어요, 혹시? 평소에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그 현대인의 공통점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그 스트레스를 조금 해소시켜 드릴 테니까요. 오늘이 지나면 후회하지 않게 여기서 옆 사람 모르는 분들이잖아요. 아는 분들도 있을 테지만 거의 모르잖아요. 그렇죠? 뿔풀? 우리가 다 한마음 한뜻으로 여길 모였잖아요. 서로 눈치 보지 말고 여러분들 소리 파락파락 질러주세요. 알겠죠? 진짜 알겠어요? 준비됐나요? 너무 무거워요. 우리 에리들이 아주 저는 가만히 있었는데 난리가 났어요. 앵콜 곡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Paranoia라는 곡이었습니다. 귀. Paranoia 오랜만에 보니까 좋죠? 아주 폭죽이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들 깜짝 놀랐죠? 다쳤어요? 걱정받고 싶은 건가요? 안아줘요? 희미하게 아니요!
들렸는데.
깜짝 놀랐어요. 12년 만에 첫 오프라인 솔로 콘서트 첫 투어가 무사히 끝까지 달려온 것 같아요. 새로운 변화들 속에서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만들어낸 공연이었고요. 시작할 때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백현이라는 한 명이 앞으로 어떤 것들을 펼쳐나갈 건지 보여드리는 시간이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오히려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것보다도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또 한 번 느꼈던 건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나에게 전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가장 행복한 순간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까 하지 못했던 말이 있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있는 이 순간만큼은 제가 온전히 지금 이 순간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라면 저는 늘 행복할 것 같고 앞으로도 기분 좋은 일만 있을 것 같다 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그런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제가 그런 존재가 될 수 있게 더 많이 다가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막지 마세요. 알겠죠? 이번 투어를 하면서 많은 걸 느꼈다고 했었잖아요. 저의 실력에 대해서도 많은 걸 느꼈고, 그래서 더 열심히 해가지고 새로운 앨범 그리고 새로운 활동들을 할 때 더 완벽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나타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쌓았던 이 론스타라이트를 하면서 보냈던 그 추억들은 영원히 제 가슴속에 있을 거고, 여러분들 가슴속에도 늘 행복한 순간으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지쳤어요? 2층, 3층 지쳤어? 스탠딩 지쳤어요?
희한하다. 여러분들은 알 거 아니에요, 그쵸? 옆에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솔직히 내 있었죠? 알겠습니다. 보통 일이 아니에요, 사실. 그러면은 이제 앵콜 막 시작했으니까 머리를 너무 반듯하게 잘라놔서 딱 다 끝났다 하면 여러분들 뒷걸음질 이렇게 치면서 나갈 준비 할 거예요? 조금 더 머물 거죠? 좋아요. 아, 맞다. 이 이야기를 하지 않았는데 오늘 너무 고맙게도 세훈이가 인사 한번 해주세요, 세훈씨. 세훈이 너무 보고 싶었죠? 여러분들 저기 앞에 좀 보세요. 앞에 보세요. 예! 거기 너 앞에 좀 보자. 세훈이가 시간을 내줘가지고 공연을 볼 수 있게 됐어요. 세훈이가 그때 못 왔었거든요. 근데 역시 O형이라 그런가 있더라고요. 오늘 드레스 코드가 흰색인데 검정색 티를 아까부터 궁금했거든요. 그 사람이 누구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역시나 세훈이. 이번에도 이 체조 경기장을 여러분들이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꼭 또 드리고 싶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에게 사실 이 귀한 시간을 써주신 자체가 저한테 너무 감동이에요. 제가 콘서트를 열든 뭘 하든 우리 에리들이 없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해봤자 흥도 안 나고, 그죠? 우리 에리들이 저한테 이렇게 와주어서 너무나 감사하단 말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와줘서 고맙다고요? 우리 에리들이 와준 거죠. 저는 여기 있었어요. 오늘도 공연하면서 너무 예쁜 눈빛으로 너무 예쁜 목소리로 노래도 따라 불러주시고 저를 바라봐주시고 마치 말은 안 했지만 너무 사랑한다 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저도 사랑해요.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지금이 너무너무 좋아요. 노래가 점점 늘어요. 점점 이 문턱이 높아지다 보니까 조금 어렵네요. 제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기준에 꼭 이렇게 맞는 사람이 돼볼게요. 알겠죠? 오늘도 저에게 너무 행복한 마음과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더 여러분들 앞에 가까이 가고 싶었는데 너무 멀어서 속상하죠? 걱정 말아요. 뭐가 있으니까. 아무튼 오늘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행복하게 마무리할 수 있고 잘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감동적입니다. 앞으로도 두 번째, 세 번째, 몇 번째까지 새로운 것들로 여러분들을 또 감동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저희 사진 찍을까요? 우리 사랑스러운 에리들 우리 에리들이 있었기 때문에 론스달라이트닷 콘서트까지 완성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끝곡은요, 우리 에리들이 조금 많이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우리 에리들한테 좀 듣고 싶은 곡인 것 같습니다. 괜찮나요? 목 다 풀렸죠? 목이 쉬었나요, 혹시? <laughs> 앞으로도 꿈과 사랑이 가득한 그런 하루하루가 여러분과 함께하면 좋겠고요. 저도 여러분들 옆에서 함께 할 수 있도록 자리 좀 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 함께해준 우리 에리분들 포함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기대하고 있지? 감사합니다. 우리 에리들 꽃이 돼버렸네요. 꽃! 사랑해! 안녕! 나 또 안 나올 거야. 사랑해요! 내일 봐! 잘 자! 안녕! 아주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하늘다리입니다. 아, 앵앵코 한번 시작해볼까요? 그냥 들어가서 섭섭했죠? 솔직히 알고 뭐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솔직히. 우리 에리들 눈치 백단이라서 숨길 수가 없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좋아요? 두 번째 노래도 있다고요. 노래 주세요. 안겨주던 이 희미한 꿈속에서 눈이 부시도록 반짝였어. 나의 사랑들아! 사랑해! 너무너무 사랑해요. 우리 처음 만났을 때처럼 언제나 늘 봐도 여러분들을 보면 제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처럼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영원히 사랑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제 사랑을 늘 잔뜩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우리 마지막으로 구호 외칠까요? 준비됐어? We are EXO!
백현이도! 고마워! 다음 생에도 만나자! 사랑해요!
저기서 마트라는 건가? 아, 오늘 너무 좋았다. 맞아. 그래도 아, 부산 사람 광안대교 안 찍잖아.
난 죽는데.
외모 체크!
뭐 일단 이렇게 해보고 나중에 모자라면 저걸 추가.
아, 여기 2층도 있어?
그래, 힘들다.
그래.
<laughs> 너 오래 서 있어야 돼.
나 스탠딩 해야 되지.
<laughs> 그러니까. 이미 결과를 다 알고 있지. <laughs> 이랬는데 이거 포차코 아닌가 하면 대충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이제 가지고 있는 포차코를 내줘야 <laughs> 어?
줄 수 있어.
그래? 감사합니다.
맞다고 해놓고 불안해서 계속.
<laughs> 계속 확인하는 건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왜 안 되지?
그냥 매출을 따라서 혹시 모르니까 빨리 따라서 빨리 확인해야 된다. 이게 코미디언하단 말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게 너무, 너무, 너무 흘려버렸네, 지금.
네, 그러니까 1700하게 잘했다.
잘했네. 일단 한 모금 없어졌고요.
아, 되게 눈치 하지 말라고 내가 또 한 모금에 배려.
그런 거야?
지야.
와, 우리도 사랑하자.
<laughs> 사랑하자.
백현이도 사랑하자. 오늘 그거 해서 좋았다. 트위터에 어떤 사람이 한국에서도 백현이도 사랑하자 하면 좋을 것 같다고 막.
아, 해달라고 다 해줘. 이것도 해주고.
맞아. 이거 나 너무 하고 싶었는데 포카 갔을 때 100점이 됐잖아.
그러니까. 우리 왜 점수 안 매겨?
<laughs> 나중에 물어봐. <laughs> 뭘로 물어볼 거냐고.
질투.
<laughs> 시샘하고 질투하고.
<laughs> 100점을 시샘하고.
<laughs> 솔직히 100점 만점 아닌가?
그러니까. 아, 1000점 만점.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
화났다. 무섭다. <laughs> 하니까 생각나는데, 백현이 재치기 하는 거 너무 귀여워.
아, 맞아. 너무 귀엽지 않아? 갑자기?
미치겠다.
아, 그래. 돌아버릴 정도의 귀여움.
뭘 믿고 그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 세상 무서운지 모르고.
왜 점점 귀여워진다고.
그러니까.
여자 무서운 귀여워.
그러니까, 이 자식이. <laughs> 반대로.
<laughs> 이 녀석도 아니고 이 자식? 아, 오빠는 왜 이렇게 귀엽냐?
그러니까.
커비는 중년이 같아가지고 귀엽지. 뭐지? 주방에? 포차코 아닌 거야?
연기입니다.
아, 그래.
맞지?
더 귀여워.
짠. 세상에 모양 참 귀여워.
아, 귀여워. 잠깐만, 이거 너무 귀여워서 여기다가 해줘야겠다.
귀엽죠?
나 아까 전에 받은 포카 여기다가 넣었거든? 근데 너무 귀여워서 여기다 넣지. 이거 너무 귀엽잖아. 강아지.
진짜 귀엽지? 커비는 왜 지금 안 듣나요? 무시하나요?
네.
<laughs> 무시하는
중년이라 언제 무시했다. 지금 무슨 소리예요?
거의 안 뜯으셨잖아요.
아니, 이제 뜯는다고.
<laughs>
뭐야, 이거 트위터 혹시 백현인 것 같은데. 오늘 큰 꿈.
나 왜 알람 안 와?
왜 안 왔어? 나는 잘렸다. 딱 봐도 13구역 없어 보임. 태훈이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있다.
<laughs> 도감 미남이라 가지고. 아, 열심히 예쁜 척 했는데.
보세요.
네?
보여? 네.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요새 코로나 유행이라던데.
너무 지금 완전 유행이래.
그래서 너 아직 한 번도 안 걸렸어.
나 안 걸렸지. 너무 대단해.
너는 대박이다.
내 자신.
<laughs> 자랑스러워.
대단해. <laughs> 아, 아니, 이렇게 하던데?
보여달라고? 아, 치킨.
이렇게. <laughs> 귀엽다. 약간 이제 구도는 그 알 같아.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으십시오.
하는 건가요? <laughs> 피규어 존 점점 늘어나고 있네.
뭐 그런 것 같으네. 아, 점점 이런 게 늘어나.
<laughs> 귀여워.
엄마가 이건 뭐니? <laughs>
약간 애기들 좋아할 것 같아. 약간 케찹? 그 말인즉슨 내가 좋아하는 맛이다.
아, 근데 이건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이거 혹시 아이패드로 그린 건가? 귀엽지 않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응, 그렇지 않을까? 봐봐. 이게 여기가
야, 이거 대박. 아, 내일 것도 기대되네.
풍선 들고 있는 거야.
어, 맞아. 하트 풍선.
일기, 백현 패밀리. 드림이랑 두근거리니까 더 좋은 거야.
그러니까. 아까 내 배우가 나왔거든.
어.
잘 자. 이러면서.
조금 늦어지면 1시 반까지는 함께 해줘서 고마워.
응.
나의 지니어스라고 했을 때 너무 웃겼어.
<laughs>
<laughs> 지니어스가 어떻게 이렇게 크게 해? 어떻게.
그리고 그거 있잖아. 크라이 볼럽.
아, 딱 사는 것처럼 해놓고.
또, 그거 벨트 이런 거 한 것도 여러분들 실수부터 몰라. <laughs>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했는데 아니었다.
그저 잠꾸였다.
맞아.
맛있다.
<laughs>
짠. 이틀밖에 안 하다니 맨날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구역별로 다 가는 거야, 그래. 1구역부터 해가지고.
왜?
<laughs> 그래, 이제 백현이가 힘들지.
엄청난데.
너 왜 누워있어? 아, 근데 너무 귀엽다. 화면에 산리오 시리즈 모아놓은 소품샵 있거든.
네.
거기 갔는데 웬걸? 포차코가 많이 없는 거야.
저게 아니야. 요새 특히 인기 많아가지고 산리오.
맞아.
안 되면은 얘 까지 먹어. <laughs> 제가 잠시만 타고 감됐으니까.
아, 그래서 에이? <laughs> 에이 이름이야. 아무튼 재밌어.
막 그럴 수 있지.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가자!
아니면 지금 물어볼래? 저희 이거 야, 너
나는 약간 조금 달콤하면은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너무 아픈가?
본고가 고통을 받는.
포카는 안 나오고 포차코만 나오네.
네.
내가 중요해? 예쁘잖아.
근데 그거는 안 예뻤어.
그 까만 거보다 흰 게 더 이쁜 것 같아.
결정적인 건 예뻐서.
나 다음에 여행 가면 빌려가도 돼?
응, 빌려줄게.
<laughs> 아, 예.
<laughs> 빌려줄게.
생각보다 일님이 좋으시네.
응, 빌려줄게. 조심히 다뤄야 됩니다.
안 빌릴게.
고장나면은 <laughs>
<laughs> 절대 안 해. 나 파란색이 진짜 안 어울려.
색깔하니까.
나 퍼스널 컬러? 우리 다음에 같이 하기로 했잖아.
해볼래? 나 해보고 싶은데. 나는 근데 봄 웜인 것 같아.
그래도 너는 옆구리 아닌 봄 어울리더라.
그래?
응.
끌리는 게 있지 않나?
약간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어울리는 거를 좋아하고 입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
맞아. 응. 맞아. 평소에 입는 색깔 보면은 봄웜인 것 같아. 약간 이제 민석이 같은 느낌?
아, 그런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일 것 같아서 백현이 했다 했잖아. 그거 이제 따라 해야 이제. 근데 똑같은 데서 했다? 그러면 이제 찾아가야지. <laughs> 근데 아마 똑같은 데서는 안 했을 것 같아. 왜냐면 그때 너무 충격적이었거든.
이거 입으면 예쁜데 이거 <laughs> 뭐가 안 어울려 이런 느낌이잖아.
맞아.
이렇게 했으니까 재밌어.
우리는 납득이 안 되는 거지.
응.
우리 동네에 목욕사장 남천동.
남천점. 막 음료수장 남천점 살겠마.
내가
내가 음료수장이야. 맛있어 먹어. 맛있어 임마. 먹으면 먹어 한 개.
아, 나 배불러. 배불러. 먹어, 먹어. 맥주는 다 먹자.
응. 치킨은 남겨도 칠부는 남기지 않겠다.
왜 그냥 서면 어디 그냥 잠깐 나가면은 일본 같기도 하다. 간판이 무슨 일본어로 돼 있어가지고 한국 사람이 못 읽었다.
건대도 많아. 그 건대 저기 오사카 도톤보리에 가면 이렇게 글리코상이랑 그거 여기 있어.
아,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남부동에도 있잖아. 그거 편의점에서. 나는 렌즈 끼고 끝나고 너는 뭐 하다가 끝났지?
이거 하다가
이거 하다가 끝났어. 그래가지고 나중에 화장실에서 했었나?
파우더 눈 그런 데서 했던데.
그런 아, 에?
에? <laughs> 공비백사.
벌써요?
약간 진짜 돌아보면 진짜 다 추억이다.
맞아. 재밌었네. 아, 그때부터 브이로그를 좀 찍어놨었으면은.
응. 왜 그럼 너 유튜브 지금 한 30만 구독자일 수도 있어.
나를 왜 구독하는지 모르겠거든.
응.
근데 이제 해주니까 좋다.
근데 너 내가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재밌어. <laughs> 내가 말하는 참 내가 말을 잘하더라고.
잘해.
<laughs> 나 그래서 와, 내가 이렇게 유머감각 있단 말이야.
다행이다.
<laughs>
나 혼자 나오면 아예 얘기 안 하잖아. 왜냐면 아직 카메라에 혼자 말할 정도의 미친 사람 같으니까.
그래.
그쪽 이상해 보일까봐? 여기 다 대고 이제 이거 할 거예요. 이렇게. <laughs> 오늘은 제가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야, 행위 자체가 이상하다 이거보다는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 게 너무 웃기다.
아, 그냥 그렇게 웃겨서.
It's a love shot. <laughs> 그리고 이렇게 위아원 있고,
나 혹시 몰라 광고하는 데 있고, 러브샷 있고.
담배라 있고, 러브샷 있고.
아, 그런 UMPG.
난 너 나 이걸 들고 다녀.
아, 나도인데?
이거 좋더라고.
나도 들고 다니는데?
<laughs> 바꿔서 삐뚤되잖아 이렇게 하면 돼.
아, 오늘 안 들고 왔네. 이거 사무실에 놔두고 다니거든?
응.
근데 너무 일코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뭐 붙였는지 알아? 캔디.
아, 그렇게 거 <laughs>
아, 그거 내가 전 직장에 놔두고 와가지고.
큰 거? 나 있는데 줄까?
<laughs> 아, 내 이름 스티커.
그거 어차피 나 쓸 일 없는데.
아, 그래? 그럼 그거 나 줄래?
너 다음에 나 너 비즈키링 주고 너 나 곱창이랑 이거 그냥 다 기억하고 있어.
아, 맞아. 응. 내가 만든 키링 말고 우리 엄마가 만든 것 중에 귀여운 거 있거든.
야,
케이크처럼 만들어 놓은 거. 그거 주려고 예쁜.